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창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양피디입니다.
네, 오늘도 비밀 갓독자분.
응? <laughs> 비밀.
네. 네.
네, 신분을 숨기고.
신분, 왜냐면 이 정부 요원이십니다.
아, 그렇죠.
진짜, 예, 정부 요원이시고, 예.
<laughs> 맞습니다. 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Cop!
그러지 마요.
K-cop!
이게 지금 숨기는
로보캅?
예?
겁니까, 이게? <laughs>
아, 이게 롤이 큰데? 생각보다 롤이 크네요?
그죠?
이게 단단했었는데, 이게 또 하중 받으니까 롤이 큰데, 잘 도네 또. 예, 혼다차의 매력. 네, 이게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 예, 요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차가, 예, 그 롤 stiffness가 이렇게 강하게 설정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좌우 이렇게 좀 많이 흔들리는 느낌을 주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안정감 있게 잘 돌아가는, 네, 그런 특성을 보이고 있고요.
벌써 어지럽네, 이거. 큰일 나. 어지러워.
네, 지금 요게 1500cc, 예, downsizing 터보 엔진, Earth Dreams, 지구가 꿈꾸다가 만든 엔진입니다.
네.
193마력을 5600rpm에서 내고요. 예, 토크가 24.8인가요? 네, 24.8kg force. Force meter 할 때 F를 점 앞으로 해야 돼요.
아, 네.
예.
네. <laughs> 그럴 수도 있지?
그 점 뒤에다 하면 안 돼요. 예, 그 회전력을 표시하는 거기 때문에 점을 F 앞에다 찍으면 안 돼요.
예. 네.
예.
네.
1500cc에서는 적당한 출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터보 엔진으로서. 그래서 혼다에서도 다운사이징 처음 하는데, 예, 터보 차저 걸어서, 예, 웬만큼 잘하는, 네, 그런 엔진으로 개발을 해냈고요. 요게 이제 CVT랑 물려가지고 연비가 좋다.
네.
네, 그래서 연비가 11.4km 평균 그렇게 나옵니다. 요게 이제 전륜구동 같은 경우는 12km가 좀 넘는데, 이제 사륜구동은 연비가 조금 떨어지죠. 항속 주행하면은 또 이게 연비가 좋다면서요? 차주분 어떠십니까? 항속 주행하면 연비 좋게 나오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탄 지가 얼마 안 돼서.
네. 아, 이게 알람이 왜 지금 울려가 있지?
11시에 일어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문란한 개인 생활이 이렇게 자꾸 뽀록이 나는데.
대표님. 세상에. 사장님이 타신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겠답니다.
아, 네, 연비.
그러니까 항속주행을 계속 꾸준히 해보신 적이 없으신 것 같죠?
네. 지금 놀랍게도 트립 컴퓨터에 11.4km로 나옵니다.
아,
아니, 어떻게 지금 딱 공인 연비가 저기 찍히지?
그러게, 11.4야.
네. 네.
정말 되게 정직한 혼다네.
곧 내려갈 겁니다. 지금 스포츠 주행을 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하. 네,
근데 리셋을 한 번도 안 하셨으면 많이 안 내려갈 거예요.
네. 누적거리가 있어서. 네.
네, 제가 연비 winding에 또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서.
아, 그 얘기를 하려고.
그렇죠. 네, 기회만 되면 잘한 길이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잘 들어왔다. 고모님 이거 잘 들어왔다, 이거 아주.
그럼. 그렇지.
빨리 진행해주세요. 너무 어지럽습니다.
아, 네. 요게 지금 롤이 커서 뒤에 타신 분들 어지러우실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롤에 비해서 차가 버티긴 잘 버팁니다. 그러니까 요게 사륜의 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차 밸런스도 그렇게 나쁘질 않은데 사륜에서 이렇게 이제 넣고 빼주고 전륜 쪽에서 오버가 생기면은 후륜 쪽으로 빼서 전륜에 여유를 넣어주고, 후륜 쪽에서 슬립이 날 것 같으면 전륜 쪽으로 토크를 이동시켜서 전륜 쪽에 접지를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사륜이 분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륜 구동이 traction을 잡아나가는데 좋은 옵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기계식은 많이 사륜을 분배를 해도 뭐 3대7, 8대2 뭐 그 정도예요. 기계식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토크 분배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요즘 전자식은 거의 traction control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사륜 traction control.
앞뒤를, 예.
네. 브레이크를 활용을 해서 브레이크 기능으로 이제 torque vectoring 기능을 요즘은 이제 브랜드에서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쪽에서 브레이크를 걸리면 다른 쪽으로 토크가 더 전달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토크 분배를 좌우로도 많이 합니다. 요즘은 전후 좌우가 능동적으로 이렇게 배분이 되니까 이렇게 코너링 할 때 롤이 커지는데도 불구하고 차가 잘 버텨요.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 시장을 겨냥을 한 차라서 요것도 이렇게 하중 받으니까 좀 이렇게 울렁울렁하네요. 근본적으로 이 차를 가지고 winding을 하거나 뭐 재밌게 즐겨라 하는 세팅은 아니에요.
근데 못 달리는 차가 전혀 아니네요.
그리고 예, 못 달리는 차는 절대 아닙니다.
진짜 상당히 잘 달리네.
예. SUV 가운데서는 상당히 지금 코너링이 괜찮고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사실 뭐 understeer가 명확하다, 뭐 오버다, 뭐 이런 걸 얘기하기가 좀 그런 게 워낙에 이제 TCS가 지능적이라서 예, 느끼기도 전에 이렇게 빼거나 아니면 언더인가 하다 보면은 또 빠지고 약간 차가 오버가 날래나 하면 또 잡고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륜구동이 이래서 요즘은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스포츠 주행을 하는 오너들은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람이 늘 교과서적으로 운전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코너 중에서 어쩌다가 악셀을 밟을 수도 있고, 가속을 더 해야지 하고 악셀을 확 세게 밟을 수도 있고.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예, 운전하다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쉽게 말해서 삑사리 나는 거죠, 운전하다가. 네. 네.
근데 전륜구동이든 후륜구동이든 그 이륜구동 같은 경우는 그 실수가 그냥 그대로 다 드러나요.
그렇죠. 네.
근데 사륜구동은 악셀을 좀 밟아도 그게 앞바퀴가 포화가 되면 뒤로 좀 밀어주고, 뒷바퀴가 포화가 되면 앞으로 좀 빼주고.
네. 네, 쉽게 말해서 과진입하면 잡아주고, 오버를 잡는 타이밍이 약간 늦어도 살짝 보정해주고, 네, 뭐 이런 것들을 사륜에서 알아서 넣고 빼주는.
예. 네.
그러니까 사륜이 토크를 넣고 뺀다는 거는 토크가 걸리거나 구동이 걸려있는 축의 접지가 거의 100에 가까워지면 거기서 아무리 토크를 넣어줘봤자 효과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토크를 빼서 뒤쪽으로 줄어서 뒤쪽에서 어느 정도 traction을 잡아줘야 앞쪽에 접지가 살아납니다. 여유가 생겨요.
네.
그래야지만 조향을 하던 뭘 하던 이게 차가 운전자의 의도를 반영해서 움직이거든요. 요게 코너링 포스와 관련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너링 할 때 요 접지를 상실시키면 차가 튀어나가거나 아니면 감기거나 해버리는 건데, 그걸 앞뒤로 빼주면서 그 한도 내에서 조절할 수 있도록 두 개를 100으로 썼다 그러면 네 개를 100으로 쓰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경우의 수가 두 배로 늘어나니까 더 좋아지겠죠? 예, 사륜은 이런 개념입니다. 지금의 사륜은. 지금 브레이크에서 타는 냄새 올라옵니다.
이게 지금 브레이크를 풀로 밟은 게 아니고요.
네.
길들이기 하는 정도로 해서 그 정도의 열기가 올라온 거예요.
네. 요것도 레진 패드 같아요.
살짝 그렇죠. 그래서 제가 세게 안 밟고 있어요.
네, 레진 패드 같아요. 네. 근데 거기 확 올라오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우레탄 성분이 많이 들어있으면 요렇게 냄새가 확 확 올라와요. 브레이크 내성이 그렇게 좋지 않다.
네.
열에 대한 저항성이 그다지 좋은 브레이크를 쓰지 않았다.
근데 아마도 이제 살살 운전을 하셨기 때문에
네.
네.
브레이크가 아직 길들이기가 안 돼 있는 상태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트랜스퍼 필름을 저 로터에 입히고 있는 과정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열이 올랐다가 줄었다가.
네. 그러니까 이 말을 다시 해석하면 나한테 시승을 맡기면 내가 브레이크도 길들여준다.
아, 이거 어떻게 알았지?
그렇지.
네.
내 winding은 연비 winding뿐만이 아니라 브레이크를 길들이는 아주 지능 높고 수준 높은 winding이다 라는 자랑질인
그래도
아, 그걸 그렇게 대놓고 이야기하시면 못해.
겁니다. 제가 김창현 언어 해석 1급입니다. 아, 뭐 좋아요. 뭐 요 정도 속도도 사실 요 정도의 롤 저항력이면은 여기에서 언더로 이렇게 쭉 나가야 돼요. 쭉 나가야 되는데 얘 버텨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소비자들이 이제 요 정도 롤이 발생을 하면 우와 하고 놀라니까 아이 별로 코너링 성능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속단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예.
그러니까 롤이 있다고 코너링 성능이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예, 얘가 지금 그거를 잘 분배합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륜 같으면 나갈 수 있어요. 나갈 수 있는데, 왜냐면 구동축에 포화가 되면 조향이 안 먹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뒤로 살짝 빼주니까 여유가 생겨서 조향까지 먹으면서 이 코너링을 받아내는 거죠. 그래서 사륜이 요럴 때 위력적이다. 그러니까 요렇게 운전 안 하시는 분은 구태여 사륜 필요 없습니다. 속도 높네요. 이 정도면.
속도 높아요, 지금.
속도 높아요. 그러니까 혼다는 요런 기본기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혼날 짓을 해도 산다. 가격만 괜찮으면 산다. 이런 분들이 계신 겁니다. 하지만 우습게 보이면 언제든 혼다는 혼날 짓을 하니까, 예, 고객님들이 이제 이렇게 돈을 살펴보고서, 예. 엔진은 조금 뭐랄까요, downsizing을 좀 많이 해서 출력이 193마력이면 그렇게 낮은 출력은 아닌데,
근데 이제 CVT랑 같이 물려서 그런지 나 이렇게 센 190마력짜리야 라는 걸 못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게 속도가 올라갈 때 굉장히 이게 부밍음이, 예, 부각이 되면서 밀어주는 힘이, 예.
예.
<laughs> 이래서 이제 CVT가 아무리 진화된다고 해도, 예.
지금 3500도 안 되는 RPM인데 웡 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CVT가 연비 운전하기엔 참 좋아요.
예. 낮은 RPM에서.
연비 운전하기엔 좋은데, 낮은 RPM에서 항속주행을 걸면 정말 효율은 좋은데요. 이렇게 적극적으로 변속을 하고 kickdown을 하면서 속도를 계속 유지시켜주고 밀어줘야 되는 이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딱딱 절도 있게 맞춰가지고 효율적인 구간을 찾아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야 되는데, 얘는 최적 구간을 찾으면서 항상 막 이리 헤매고 저리 헤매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 헤매는 게 중간중간 느껴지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게 결과적으로는 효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CVT로 스포츠 운전을 하게 되면 답답하고 연비도 떨어지고 다 떨어져요. 그러니까 지금 CVT가 스포츠 운전에도 최적화가 되느냐? 아닙니다.
Continuously 하기 때문에 이게 딱딱 1단, 2단, 3단, 4단 이렇게 정해져 있지가 않은데 그 위치에 가서 걸려가지고 나 지금 2단 하고 있어. 나 지금 3단 하고 있어. 소비자들에게 그렇게 행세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지는 그래. 여기가 2단 맞지? 여기쯤이지 하고서 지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세밀하게 해요. 근데 그 과정에서 스포츠 운전을 하게 되면은 기밀하게 절도 있게 딱딱 움직여야 되는데 얘가 이게 최적인가 저게 최적인가 나름대로 계산을 엄청나게 합니다.
그러니까 스포츠 운전이라는 게 지가 막 바꾸고 있는 동안에 운전 상황은 확확 바뀌거든요.
그렇죠.
바꾸다가 아니다. 여기로 갈까? 여기로 갈까?
그렇죠.
막 이렇게 지가 막 골 때리게 혼동하고 있는 거죠.
네. 지가 지금 그러고 있는데 이걸 평가하는 사람들이 야, 지금 CVT는 스포츠 운전도 잘 받아요. 이거는 스포츠 운전을 못하거나 CVT의 구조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얘 스포츠 운전에 진짜 지금 최적화가 안 돼 있어요. 이거 하다 보면 화딱지 나요. 이게 뭐야? 엔진이 193마력이고 24.8kg/m를 2000에서 5초까지 낸다는데 그 효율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지금. 엔진을 힘들어해. 이게 무슨 자유눕기야? 왜 토크가 2000rpm에서 터진다는데 이렇게 힘들어해? 얘가 지금 멍을 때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리니어하게 올릴 때는 그 고민을 안 해. 이 입력이 일정하게 되면은 그래, 이 정도면은 내가 맞춰놓은 기본 값이 있으니까 그냥 여기서 맞춰가지고 대충 이 정도 되면은 3단, 4단, 5단 자 맞춰서 가 하는데 스포츠 운전에서는 계속 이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야 되는데 얘가 대충 맞추는 거거든.
음.
근데 대충 잘 맞춰야 되니까 지 나름대로는 엄청나게 고민하는 거야. 이게 단수가 정해져 있으면 그냥 경우의 수가 얼마 안 되니까 착착착착 들어갔다 넣었다 뺐다만 해주면 되는데 얘는 경우의 수가 수천 가지야, 수만 가지야. 그래서 힘들어하는 거야. 예전에 CVT처럼 출력 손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일반적인 운전을 할 때는 이게 자동 변속기인지 CVT인지 잘 몰라요.
모르겠죠.
예. 그런데 자동차를 평가를 하면서 이게 CVT인지 아닌지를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스포츠 운전 해보면 딱 알아요. 스포츠 운전할 때 멍 때리는 건 CVT예요. 얘는 절대로 스포츠 운전에서 빠릿빠릿하게 못 움직입니다. 구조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1500cc면 괜찮은데 만약에 2000cc나 200마력 중반 후반대인데 CVT랑 매칭을 해놓는다. 야, 이러면 진짜 화딱지 나는 거야. 그래서 닛산 차들이 그래서 황당한 거예요. 300마력이 넘어가는데 CVT야. 미치는 거야, 스포츠 운전할 때.
CVT 중에서 나쁜 건 아닌데 어쨌든 CVT라고 물려져 있던 그 구조 자체가 그 다이나믹하게 차의 거동을 만들기에는 적당하지 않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거 마치 이거예요. 스파게티 맛있게 다 이렇게 좋은 재료로 다 해서 정말 최고 요리사가 해놨는데 먹으라고 숟가락 던져주는 거예요. 얘 딱 이거로 먹어라. 숟가락으로 스파게티 어떻게 먹어?
음.
면이 안 감겨. 환장하는 거지. 먹고 싶은데. 아, 뭐든지 변속기라든지 이렇게 기술 관련된 어떤 그 장르에는 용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CVT는 원래 CVT가 이런 개발됐던 당시에는 기술자들이 이제 이걸 개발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건 우주 최강이야.
이론적으로는 맞아요.
이론적으로는 변속이 없는데, 변속이 없는데.
이론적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변속을 하면서 이게 회전수가 바뀌는 그 보정, rev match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출력을 단속을 해야 되는데 단속을 안 해도 되잖아요, 얘는.
그러니까 동력 손실이 안 생긴다는 가정, 그 다음에 변속을 하는데 시간이 안 걸린다는 가정, 그 두 가지 가정을 놓고 보면 이만한 변속기가 없죠.
그렇죠. 이건 이론적으로 완벽한데 이걸 실제로 구현해 놓으니까 이게 처음엔 벨트로 구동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벨트 늘어지지, 유압 제대로 작용 안 하지, 손실이 더 많이 생긴 거지. 그래가지고 이걸 스틸로 하니까 나중에는 소음 돌아가는데 아주 소음이 그냥 장난이 아닌 거야. 거기다가 벨트 장력으로 세게 해놓으니까 또 출력 손실도 생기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또 유압장치에서 또 고장 일으키고 거기다 유성기어까지 또 때려박으니까 이제는 자동 변속기보다 가격이 더 비싸지고 더 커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적절하게 타협을 봐가지고 그래, 이건 연비로 그냥 이렇게 좀 적절하게 이렇게 A2B용 카에서는 살살 운전할 때 쓰자.
살살 운전할 때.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발전을 해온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거 300마력에 물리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이 제조사들아.
당장 템포를 딱 죽이니까 편안하거든요.
편안하죠?
편안해요.
아까처럼 허둥대지 않고. 원래 이게 이 정도 출력에 이 정도 세팅이면 아까 저 정도 winding에서 벅벅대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CVT랑 물려서 <laughs> 움직이다 보니까 엔진도 벅벅대고 변속기도 벅벅대고 이게 벅벅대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네.
그 와중에서 차는 롤 저항력이 약한데도 불구하고 잘 돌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기본기는 좋아요, 이 차가. 기본기는 좋은데 왜 여기다 CVT를 넣어가지고. 예, 양 PD가 리액션이 지금 아주 후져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주 후져지고 있어요.
아이.
좋은 다운사이징 엔진에 CVT 뿌리기.
<laughs> 제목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게 일상적으로 안 달리시는 분들에게 좋아요. 네.
그냥
그러니까 이게 조합이 이상한 거야. 다운사이징 터보 엔진에다가 사륜을 넣었어.
응.
근데 CVT야. 코너링 코스트도 괜찮고. 이거 봐요. 벌써 이게,
5000rpm.
이렇게 힘쓸 일이 아니거든, 이게.
아,
나름 가속을 최대 출력으로 하고 있어요.
예.
이게 CVT의 장점이긴 해요.
그러면서 잘 돌아. 예. SUV 가운데서 요 정도 compact SUV인데 roll stiffness 감안하면 굉장히 코너링 성능이 좋은 거예요.
좋은 거죠, 이 정도면.
예, 좋은 겁니다. 언더 거의 없어요.
네.
거의 없고 뉴트럴합니다, 지금. 그냥 편안하게 돌아갑니다. 편안하게. 네, 편안하게. 엔진은 힘들어하네요.
그러니까 CVT랑 물려서 힘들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스포츠 주행에 맞는 최적점을 찾기에는 continuously한 요 변속비 자체가 굉장히 경우의 수가 많다 보니까
네.
그렇죠.
얘가 고민이 너무 많은 거야. 생각이 너무 많다 보면 그 인생 복잡해지잖아.
맞아.
그러니까 차를 저희가 후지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 CVT가 스포츠 주행에 안 맞아요. 이론적으로 공학적으로 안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변화무쌍할 때는 경우의 수가 적은 게 좋아.
그렇죠.
그렇지.
근데 얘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 변속기야. 예를 들어서 500마력이야. 그럼 얘가 그렇게 고민 안 때리지. 근데 193마력인데 아껴 써야 되잖아. 최대한 짜서 써야 되는데.
아, 이렇구나.
그러니까 얘가 고민이 깊어지는 거야.
이제 잡아 돌리는 거 그만하죠. 너무 된 것 같은데.
그만 잡아 돌리세요.
아,
네. 이렇게 얘기 나왔습니다. 이제 싫다는 거죠. <laughs>
또 그 생각도 드는 게 요즘 winding을 하면 두 분이 되게 나쁘다는 얘기를 거의 잘 안 하잖아요. 그만큼 차 다들 좋아지고 있으니까.
이게 이런 거랑 같아요. 이게 휴대폰, 샤오미 거든, 화웨이 거든, 삼성 거든, LG 거든, 애플이든 별로 안 좋은 게 없어.
응, 응. 그러니까 이제 점점 차도 그렇게 되나 봐.
요즘은. 그러니까 상향 평준화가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성능이 기본적으로 되는데 그 가운데서 평가를 해야 되니까 이게 아주 그냥 형편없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건 뭔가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치? 그렇지.
그런 형편없는 차가 없어 지금.
아, 그렇지, 그렇지.
SM6 빼고, SM6 빼고.
<laughs> 자, 오늘도 출석! <laughs> 휴, 오늘도 나왔다.
XM6도 뒤에 그 multi-link만 들어가면 괜찮은 차야.
응. 그렇죠.
좋은 차야. 예, 그러니까
맞아, 그죠.
그러니까 거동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예, 거동은 좋아요.
예.
그러니까 서킷에서 만약에 갖고 들어가면 재미있게 탈 수 있는 traction을 확보를 할 수 있는 괜찮은 핸들링 좋아요, 진짜. 그리고 디자인도 진짜 좋고 옵션도 그 정도 나쁘지 않아요.
맞아.
근데 이제 승차감 측면에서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형차의 어떤 목적, 뭐 이런 어떤 그, 예, 지금 현재의 차량 세팅에 맞는 어떤 특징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 한 세대 지난 걸 왜 집어넣느냐.
맞아. 목적성에 맞아. 맞아.
예.
근데 요즘에 댓글에 저희가 예전에 그런 얘기 한 적 있잖아요.
네. 네. 무슨 얘기요?
차랑 차주랑 동일시하지 말라.
네. 네.
그래서 한창 SMC 처음 욕했을 때는 SMC 차주분들 굉장히 맘 아파 하셨는데 요즘에는 댓글에 막 제 차 욕 언제 나오나 보러 왔습니다.
뭐야? 예.
뭐 이런
아,
아, 그래요?
거라던가 오늘도 출석했네요.
그게 진짜 쿨한 분들이죠.
막 이런 댓글 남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리스펙.
그래서 많이 인식 개선이 좀 되긴 됐나 보다 싶더라고요.
아니, 원래 그런 분들은 원래 쿨하신 분이야.
아, 그런가?
왜냐면 쿨하지 못한데 우리 한마디로 쿨해지신 게 아니라 그분은 원래 쿨하신 분들이고, 원래 안 쿨하신 분들은 우리가 무슨 말을 해도 안 쿨해.
아, 그런가? <laughs> 맞아. 하긴 그렇겠지.
네.
브레이크 느낌은 좋아요.
아, 예.
초기 담력이 그렇게 세지 않고 약간 좀 더 리니어한 느낌, 어코드보다 조금 더 리니어한 느낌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실내도 CR-V 치고는 되게 고급스러워졌어요.
그러니까
예, 뭐 이렇게 스테치도 들어가 있고, 이게 가죽은 아닌 것 같은데 모니터도, 근데 베젤이 두껍잖아요. 예, 되게 작잖아요.
아, 그건 그래.
네. 그러니까 요런 멋은 없어요. 혼다가 그냥 기능성 위주니까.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변속기 올라와 있는 거는 혼다 CR-V의 특징이에요.
아, 그래요?
혼다 초기 모델부터 이랬어요.
어,
그전에는 여기가 이렇게 뻥 뚫렸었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어.
홈이 쭉 가갖고 밑에
예. 여기가 이제 이렇게 터널이 생긴 거죠. 요거 3,800만 원대로 할인받아서 사셨다라는데, 혼다 센싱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HUD 들어가 있고요. 이 정도면 뭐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는 얼만데요? 풀 4,300?
4,330인가 그래요. 네. 그 가격을 다 주고 사기에는 조금 약간 비싼 감이 좀 있으나, 예, 뭐 할인 받아가지고 4,000 내외로 사시면 국산차하고도 어느 정도 이렇게 경쟁이 될 만한, 네, 그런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오, 그 되게 싼 거 비싸지. 응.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에 들여와가지고 혼다 센싱을 빼고 녹까지 플러스 실어서
빼고 4,300이었다는 거잖아요. 예.
요거 옵션.
4,300으로 이렇게 녹디로 팔았다니 욕을 얻어먹을 만하죠.
뭐 CR-V가 기본기가 좋은 차인 거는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런 무색무취, 그리고 또 적당한, 원래 혼다 차가 무색무취예요.
아, 무색무취. 아, 너무 맞는 표현이다.
네. 네, 무색무취.
무색무취.
뭐 그냥 와 갖고 싶다도 아니고, 네, 아, 그리고 또 뭐 사지?
싫지도 않고.
아, 혼다 사.
맞아.
이거. 네.
좋은 거지.
칼라가 없다는 거. 왜 정장에서 남자들 그 회색 정장, 예, 뭐 쥐색, 검은색 필수거든.
맞아. 무난하죠.
이게 필템이야.
필템.
네, 그러니까 혼다는 그 그레이 같은 차예요. 브랜드예요. 그레이 같은.
이것도 그레이 아닌가, 이 차?
그리고 그 밖에도 그레이예요. 예, 혼다를 대변하는 색, 그레이.
그레이야, 맞아. 그치.
예, 그런 목적성에 맞는 차기 때문에 미국 시장과 중국 시장에서 아주 인기가 높아요. 하지만 뭐 브랜드나 기업도 사람이 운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잘못할 수가 있어요.
그럼요.
그래서 뭐 엔진 오일 늘어나고 녹나고 뭐 이런 문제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가 일어났을 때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제 이 문제인데, 혼다 코리아가 아주 대응을 멋같이 해가지고 일을 더 키웠죠. 지금이라도 이제 한국 소비자들이 이렇게 좀 현명하고 똑똑하고 또 만만치 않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앞으로는 또 이런 양스러운 짓을 좀 안 해서, 이 브랜드가 그동안 기술적인 측면에서 호평을 많이 받아왔고, 기술의 혼다라는 게 얼마나 이게 훈장입니까?
그럼요.
이거 어디 가서 받을 거야 이거를?
그렇지.
예, 그 명성을 계속 이어나가야 됩니다. 그 혼다가 이게 도색을 두껍게 안 써.
아, 그렇다면서요.
예. 그래서 예전에 저도 3세대 CR-V 운행을 했는데, 이 도색, 이게 서울 마크도 잘생기고, 그 광택 몇 번만 하면은 이게 막 도색이 막. 그러니까 혼다가 의외의 이 원가 절감을 진짜 얘네들도, 일본 브랜드는 이게 필수야.
원가 절감.
필수 코스.
어코드 하부에서도 그렇게 넉넉하게 준 느낌은 없었잖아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기술적으로 뭔가 투자는 많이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원가 절감은 아주 피말리게 합니다. 그거 제일 잘하는 애들이 토요타고, 자동차 도료를 얇게 칠하면 이게 자동차 도료가 비싸거든. 이 자동차 도료 안에는 그러니까 메탈 리퀴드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일반 도료보다 훨씬 비싸요.
그래요?
그래가지고 요거 아껴놓으면 또 돈이 많이 절약이 돼. 근데 공정도 절약이 되기 때문에 이게 또 거기서 이득이 생겨요. 무게가 다 가벼워지기 때문에 연비가 조금이라도 좋아져.
음.
공차 무게도 좋아지고 뭐 이걸 다 좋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뭐만 나쁘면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관리를 더 빡세게 해야 되니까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혼다가. 근데 아직도 그러는 건 모르겠어요. 우리 한번 솔마크 한번 해볼까? 테스트?
새 차인데 한번 해볼까요?
아까 디테일링 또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우리가 관리 차원에서, 예.
저 솔 같은 거 있던데 그걸 한번 긁어볼까?
그러니까, 예. 혼다 좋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 다시 정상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옛날에 혁신성을 찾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마감 CR-V가 더 이게 덩치가 커졌고 내장도 좋아졌어요. 물론 뭐 이런 우드 그레인이라는 필름이고 뭐 이렇게 좀 아주 좋은 재료가 쓰여 있진 않은데 그래도 가격대에 맞는 정도의 구성 같고요.
아, 이게 필름인지를 어떻게.
예.
아, 딱 보면 알아요.
내 말 들었어, 방금?
네, 필리비즈 어떻게 하냐 그러겠 딱 보면 알아요. 예.
대표님, 어떻게 나 완전 작은 소리로 혼잣말하면 안 돼.
예, 그 주변에서 군시렁거리면서 욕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청력이 완전, 예.
<laughs> 어씨, 입 조심해야겠는데?
어벤져스급이야, 저 그냥.
근데 보통 그 에코 모드, 에콘으로 놓고 타면 웬만한 차들은 힘이 없다, 이거.
네. 그렇죠. 예.
답답하다.
예.
이렇게 느끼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그렇진 않아요.
그 CVT가 이런 장점은 있어요. CVT가 이렇게 스포츠 운전에서 멍 때리는데 일상 영역에서 또 출력 조절을 또 나름 이렇게 잘 조절해요.
그러니까 지가 토크 딱 받는 정도까지 해서, 응?
예, 예, 예. 요거를 이렇게 리니어하게 이게 운전자가 이렇게 거슬리지 않게 잘 잡아내요. 그러니까 요즘 CVT를 타시면서 이렇게 자동 변속기 같다라는 느낌을 받는 부분이 이런 부분들이에요.
3000rpm 밑으로 다닐 때는 조용하잖아요, 지금.
조용하죠.
조용하거든.
네.
맞아.
근데 4000rpm 되면서부터 왕 그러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러다 나중에는 이제 맘대로 해! 난 몰라! 아, 이 레인 워치 한쪽만 나와. 뭐야 이게.
맞아.
양쪽 다 나와야지. 그리고 또 여기다 놓, 저기다 내야지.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면 이렇게 좀 빨리빨리 적용을 해서 바꿔야 되는데 얘들은 그냥 한 번 만들어 놓고 VTEC 만들어 놓고 그냥 막 계속 주구장창 써. 얘는 아마 2025년까지 쓸걸 이거.
우회전 할 때는 조수석에 있는 사람이 숄더 체크하고 이거 맞는지 확인하라고 여기다 갖다 놓은 거잖아요.
아, 다 같이 보라고.
혼자 운전하면 어떡해요?
네?
아, 그걸 또 그렇게.
<laughs> 혼자 운전하면 어떻게 해야 하죠?
<laughs>
오랜만에 고속도로 타네.
이 차는 진짜 풀악셀 밟기가 정말 싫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되게 거슬리게 해요, 사람을. 마치 엔진이 터질 것 같은 느낌.
내가 뭐
맞아, 맞아.
예.
잘못한 것 같아.
예.
맞아, 맞아.
엔진이 마치 이러는 거야. 풀악셀을 때리면 왜? 그러는 것 같아.
<laughs> 하지 마!
왜 그래?
그러니까.
하지 마!
밟지 마!
이러는 것 같아.
그렇게 소리 나는 게 자동차에 무리가 되는 건 아니죠?
무리는 안 가요. 무리는 안 가는데 기분 문제지.
그죠? 기분 탓인 거지?
그렇게 자동차 엔진의 내구성이 떨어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원래 소리가 많이 나는데 그 소리를 얼마나 이쁘게 내느냐, 그걸 위해서 막 연구를 하고 소리를 어떻게 가다듬고 막 이렇게 해서 그것도 막 덮어 씌우고
응.
그렇죠?
그래서 만든 게 이제 조용한 차들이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소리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노면 소음이
맞네요.
약간 있어요.
아니, 많아요.
대놓고 많다고 하시네.
많아요. 많이 올라와요. 지금 시끄러워요.
근데 보통 이 정도 시끄럽지 않나?
그냥 얘는 좀 더 시끄러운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음색이 좀 약간 파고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거슬려야죠. 그 다음에 이쪽에 그 바람 타고 들어오는 소리도 좀, 뭐 SUV니까.
진짜로.
예.
SUV니까.
그런 건 시끄러운 것 같긴 해.
요런 것들은 뭐 풍절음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거슬리는 수준은 아닌 것 같은데 밑에서 소음은 좀 많이 올라오네요. 그러니까 하부 소음 차단은 좀 덜 된 것 같아요. 이게 어코드도 그랬고 CR-V도 그러네요.
네.
시끄럽네요.
혼다 특징인가 보네.
네.
타이어를 좀 바꾸면 나아질까요?
지금 타이어도 그렇게 타이어가 노면 타는 소리보다는 이제 하부에서 종합적으로 이렇게 뭉개져서 들어오는 소음이에요, 이게.
네.
그러니까 이제 어느 특정 부분에서 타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하부 소음 자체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소음이라 하부 쪽의 방청이 대체적으로 좀 확실하게 꼼꼼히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11.3이네요, 연비가.
아까
네.
오,
11.4였어요.
네.
안 줄었네, winding이.
거의 공인연비 찍네요.
맞죠?
멋지네요.
winding을 좀 많이 안 하긴 했어요.
네.
그래도.
그래도.
맞아, 그래도.
이런 맛 때문에 이제 혼다 차를 소비자들이 많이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와 하지는 않지만 에 하지도 않는.
적당함이 정말 힘들죠.
그럼 적당히 정말 그렇지. 내가 어딜 가나 그래 저 정도면 됐어. 이 소리를 듣고 있네.
자, 그 소리가 얼마나 큰가 하면 지금 3500 RPM, 4000 RPM이에요. 그러니까 외부 소음이 이렇게 크기 때문에 엔진 소리가 3500 RPM인데도 안 들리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러네요.
그 정도로 외부 소음이 크다는 거예요, 사실.
네, 커요. 네. 혼다 차는 이 방음에 좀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어큐라도 그런지 한번 좀 시승을 해보고 싶네요. 우리나라에 어큐라가 없어가지고. 어큐라는 좀 괜찮겠죠? 고급 브랜드니까.
그러지 않겠어요?
네, 마치겠습니다.
네.
갑자기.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laughs> 뭐야, 이게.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뿅뿅 하트하트.
바이크 소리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소리. 이런 소리 있거든.
잘한다, 대표님.
잘하죠. 네. 요즘 BMW가 잘하더라고요. 5 시리즈만 타는데 실내에서는 막 이래.
M5 탄 것 같아요.
네. 밖에서는 하나도 안 들리는데.